앉았으니까 오늘 나온다고.
그리고 우리 첫 울트라 뛰신 김성희 부회장님, 예, 수고 많으셨고, 그리고 우리 봉사해주신 이복 고문님하고 우리 황철수 감사님하고, 예, 정은철 이사님하고, 예, 하여튼 모든 분, 어, 김정은 누님하고 아무튼
아, 예, 죄송합니다. 공부 시간에 떠들어서. 들어.
얼굴 안 보였다고.
예, 정말 감사드립니다. 예, 우리 또 예, 아무튼 어제 우리, 우리 구미 지역 내에서 큰 대회 치렀는데 하여튼 못 수고하신 분들한테 예.
어. 소감 한마디. 소감.
김, 김성희 부회장님 소감 한번.
첫, 첫, 울트라, 첫 울트라 한번.
김성희 부회장님 첫 울트라 자격증 자격증 취득.
대표로 대표로 어,
그리고 그만큼 잡으면 한 열 명 정도 했다.
저 완주 못했으면 오늘 아침에 안 나온다.
이거 밥 저 오늘 아침 내겠습니다. 일단.
아유, 왜 들어가요?
야, 내 고문하는 이 자리에 이렇게 서기가 좀 어렵, 어려운 자리인데, 그래 좀 이렇게 또 기회를 줬습니다. 울트라를 좀 두렵고 공포의 울트라라고 생각을 늘 했는데, 아, 제가 그 지난달 시월 달에 풀코스 세 번 뛰고 사전주 오십 킬로미터 한번 뛰어봤습니다. 뛰어갖고 뛰어봤는데, 그래 울트라를 내가 내 그 삶의 버킷리스트 일 호로 삼았었어요. 한 번은 해, 해야 되겠다 늘 생각을 하고 있다가 어제 또 이제 마침 구미에서 이렇게 울트라를 이제 해, 했기 때문에 큰 부담 없이 한번 뛰어보자. 그래서 이제 생각을 하고 이렇게 했는데, 어, 초반에는 이제 오십 킬로미터까지는 거의 뭐 칠 분대로 뛰고, 그 다음에 이제 그 후반전에는 고수들을 만났어요. 고수들. 어, 그렇게 다 물어보니까 거의 다 뭐 울트라 몇 번 했습니까? 백 번 했습니다. 이백 번 했습니다. 다 그래. 나 근데 처음인데 하게. 아니 처음인데 왜 십사, 그, 저, 저, 뭐 열네 시간짜리 했어요. 하더라고. 나 그래, 뭣도 모르고 했다 하게 돼. 그래, 이제 하고 이제 고수를 만났는데 고수들의 주법이 무리 없이 뛰더라고. 무리 없이. 희한한 게 마지막에 한, 한 칠십 킬로미터쯤 가니까 이 사람들이 이 분 뛰고 일 분 걸어요. 걷는데 빨리 걸어. 그냥 뛰듯이 걸어요. 뛰듯이. 마지막 뛰면 다 퍼져가지고 이렇게 하는데 그 사람들은 막 일 분을 확 걸어요. 그렇기 때문에 데미지가 한 개도 없어요. 그럼 지금 아무리 생각하거든, 진짜. 그래서 아, 울트라는 한번 도전해볼 필요가 있다 생각 들고, 그리고 특히 어제 그 우리 그 회원님들 나오셔가지고 주로에서 또는 그 시티에서 많은 도움을 주셨고 또 그런 힘이 됐기 때문에 아마 울트라를 했는 것 같습니다. 구마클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
오, 야, 나
아무튼 함께 하신 분들 수고 많으셨습니다. 어, 우리 늘 계속 말씀드리는 거지만 총회 십이월 팔일 날 금요일 여섯 시 반부터 시작합니다. 많이 참석해 주시고, 사실 뭐 한 해를 마무리하는 거지만 우리 그 임기 이 년을 마무리하는 자리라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선물 많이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그 관련해 정기총회니까 그 관련해서 어, 십이월 일일까지 우리 어, 홈페이지 회원 게시판을 통해서 안건 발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안건도 좀 더 구체적이게 이제 올리면 좋기는 하겠지만 그래도 이제 그 집행부 사무국에서 이제 판단해서 이제 같이 좀 조율해서 이제 안건으로 산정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필요한 분들 알려주시고, 어 그리고 하이점프상 시상도 해야 되니까 주변에 있으면 꼭 좀 그 참고해서 해주시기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오늘까지 그 구마클 공식 어, 유니폼 선정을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뭐 혹시라도 이제 마음에 안 들 수도 있습니다. 뭐 선택되는 것들이 그랬지만 이제 이 기회에 한번 바꿔서 입어본다는 <laughs> 생각으로 좀, 좀 받아주시면 좋겠고, 어, 이 기회를 통해서 우리 구마클이 계속 이제 그 새롭게 이제 변화하는데 어, 별 무리 없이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예. 아무튼 예, 수고, 오늘도 수고 많으셨고, 예. 그 혹시 아직 그 유니폼 사이즈 안 올리신 분들은 뭐 개인적으로 저한테 알려주시던지 아니면 밴드 그 통해서 알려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예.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예. 아, 앞으로, 앞으로 오십시오. 아이고.
자, 구마라톤 클럽 화이팅! 화이팅! 하트 하겠습니다. 하트, 하트. 네, 수고하셨습니다.
아유, 수고 많았어요. <laughs> Thank you.
서로 찍는 거 서로.
아, 예. <laughs>
봐요.